문학인과 독립운동가의 삶, 가람 이병기. 안녕하세요. 전 익산에 살고 있는 6학년 별린이 이지우입니다. 제가 소개할 독립운동가는 가람 이병기 선생님인데요. 이병기 선생님을 소개하는 이유는 같은 익산 출신이어서 반가운 것도 있지만 이병기 선생님은 한글의 깃든 가치와 민족 정신의 의미를 깨닫고 민족문화 수호운동에 뛰어들었기 때문입니다. 가람 선생님은 어릴 적 대단한 국문학자 주시경 선생님으로부터 한글을 배웠습니다. 또 조선어 사전 편찬을 계획하여 최현배 선생님 등과 함께 조선어 연구회를 창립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일제는 조선어학회 사건을 일으켜 한글 연구를 탄압하기 시작했습니다. 조선어학회 사건은 조선어학회 회원들과 협력 인사를 옭아매기 위해 만들어낸 사건으로 당시 검거된 33인 중 이병기 선생님이 포함되었습니다. 이러한 고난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창씨개명을 하지 않았으며 한글 일기와 시를 꾸준히 썼습니다. 한글을 자신의 목숨처럼 아끼고 끝까지 한글로 된 자신의 이름을 지키신 가람 선생님을 보며 영어나 신조어보다 우리의 한글을 아껴야 할 것 같습니다.